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저금통이에요. <laughs> 자, 이번에 볼 게임은요, 모바일 게임인데요. Construction Crew, 건설 동료들 3D라는 게임입니다. 자, 어떤 게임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튜토리얼 환영합니다. 간단한 튜토리얼을 시작해봅시다. 당신의 차량이 조이스틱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체크포인트로 차량을 운전하세요. 아, 이걸로 이렇게 운전하는 거예요? 뭐지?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를 요걸로 하지 말고요. 뭐 방향키로 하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놔주면은 바로 이렇게 운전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좋았다. <laughs> 넘나 간단하네요. <laughs> 녹색 화살표는 다음 목표물을 안내합니다. 체크포인트로 차량을 안내하세요. 자, 차량을 저기 이제 운전을 해가지고 체크포인트로 데리고 가면 되는 건데요. 직진 운행은 불가능합니다. 왜냐면은 대각선이기 때문에. 되긴 하네요. <laughs> 자, 별 먹어야 되는데, 아으, 별, 아으, 별, 먹지 말까 그냥? 아, 먹자, 먹자. 먹고요. 뒤로 돌아서, 그렇지, 그대로 빠꾸, 그렇지. 예, 교회 2 임무 완료. <laughs> 액션 타임. 트럭에 트레일러를 연결하기 위해 똑바로 주행하세요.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뒤로 오이 탁. 체크포인트로 차량을 운전하세요. 자, 이제 연결이 되었으니까 절로 끌고 가면 된다는 그런 소리겠죠? 띠링. 별은 꼭꼭 먹어줘야 할까요? <laughs> 자, 이게 공사현장 동료라는 3D 게임이었는데 뭐지? 자동차 운전하는 게임인가? 넘나 간단한데요? 응? 짠짠짠. 차량 모드를 선택하기 위해 대기화면에 아무 곳이나 누르세요. 차량을 선택하기 위해 점을 누르세요. 체크포인트로 차량을 운전하세요. 얘네들 이렇게 치울 수가 있나봐요. 따단. 이 차를 저기다가 옮기라는 거죠? 그런데 차량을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자, 이렇게 뒤로 빼주고 2차 트럭. 아우, 이거 좀 조절이 조금 굉장히 이상해요. <laughs> 아이, 마우스로 해야겠어 그냥. <laughs> 아으, 도세요. 아으, 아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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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야, 왜 그러니? 아유, 운전이 되게 힘드네요. 이거 운전이 조금 이상해요. 조작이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요로 갔다가 이렇게 하면은 요쪽으로 꺾는 건데, 잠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하면은 요로 꺾겠지. 그렇지, 이제 좀 파악했다. 좋았다. 운전이 조금 복잡하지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충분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임무를 다시 볼 수 있다. 트럭에 트레일러를 연결. 트레일러가 어디 있는데요? 아, 저건가? 꽉 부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이상하네, 안 부서지네. <laughs> 이상하네, 안 부서지네. <laughs> 트럭에 트레일러를 연결해라. 트레일러를 연결해야 되는데 트레일러가 어딨지? 트레일러를 찾아가야 되는데요. 일단은 뭐야, 저기 있다. 뒤에 화살표로 표시가 되네요. 빼빼빼빼 후진 후진 띠 띠 띠. 아, 이거였구나. 이게 트레일러였어요. 아, 이 세상에 이게 트레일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합니까? 짜잔! 안 껴지네, 대충 하니까. <laughs> 자, 후진 천천히 이쁘게 해줘야 돼요. 짜잔! 됐다. 자, 이제 체크 포인트로 차량을 끌고 가면 되는 것이죠. 이상하네. 내가 봤던 거에서는 이렇게 운전하는 게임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운전을 해야 되니까 운전을 하러 가도록 하죠. 운전을 하라니까 차량을 끌고 가라니까 차량을 끌고 가긴 하는데, 일단은 별 2개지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별이 2개든 3개든 4개든 5개든 6개든 몇 개든 상관이 없죠. 왜냐면 별 보는 데는 상관이 없기 때문이죠. 지게차를 사용하기 위해 버튼을 운전해서 뭐요? 죽이지 말라고요? 누구를 죽입니까? 어이 세상에 마상이 아니. <laughs> 굉장히 위험한 거 아닙니까? 굉장히 위험한 것 같은데요. 지게차 뭐요? 체크포인트 어딘데요? <laughs> 아, 사람들 안 치게 조심해야 돼요. 사람들 안 치게 조심해야 되는데, 아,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차가 가면은 좀 비켜주세요. 지게차. 올려, 올려, 올리면 되지. 그렇지. 아, 올린 다음에 내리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살짝 옆으로 꺾어가지고 별을 그래도 대놓고 있으니까 하나 정도는 먹어주고요. 자, 다시 틀고 비켜요. 안 돼요, 안 돼요. 오, 조심해요. 진짜 운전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 가벼운 마음으로 차를 운전을 하면 안 됩니다. 비키세요. 자, 가벼운 마음으로 차를 운전하면 안 돼요. 사람은 절대 치면 안 됩니다. 됐어, 됐어. 오케이, 좋았다. 멈춰. 오케이. 굉장히 무서운 게임이네요, 이거. 자, 임무 완료. 다음 퀘스트. 짐을 목적지로 운반하세요. <laughs> 아, 혼자 다 해야 돼요, 제가? 제가 이거 혼자 다 해야 되나요? 자, 일단은 짐을 운전하라고 하니까 짐을 실어야 되거든요.
들어주시고요. 살포시 뒤로 빠집니다. 살포시 살포시. 왜냐면은 짐을 떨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돼! 괜찮아요. 떨어지면 다시 주스면 되거든요. 당황하지 말고요. 정확하게 이번에는 중심을 향해서 쏙 들어가는 걸로. 쏙, 그렇지. 쏙 들어가고 위로 찍. 됐다. 어느 정도만 올려주고 너무 끝까지 올려주지 않도록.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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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무 빨리 돌면요. 네, 너무 빨리 돌면 어떻게 되냐. 짐을 떨구겠죠. 짐을 떨구면은 다시 주워야겠죠. 다시 주워야 되면은 어떨까요? 굉장히 슬픕니다. 그리고 사람을 치면은 어떨까요? 다른 사람들이 슬퍼하겠죠. 슬퍼하면 어떨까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해야겠죠. 운전은 늘 조심조심히 진지하고 또 또 확인을 하고 100번을 확인하고 1000번을 확인하고 짐을 저기에 옮겨라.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짐을 꼽을 땐요, 정확하게 딱 해놓고 삑 올리고 어느 정도만 올려놓고 일단 별 하나만 먹어주고. 아, 근데 조작이 진짜 굉장히 아, 저기요! 아저씨! 차 가잖아요. 아니, 왜 그래요? 아, 이거 보험 사기 아니야 이거. <laughs> 아저씨, 그러시면 안 돼요. 조심하셔야죠. 왜 제가 있는 곳으로 오는 겁니까? 네. 자, 일단 짐을 여기다 옮겨 주시면은 완성. <laughs> 다음. <laughs> 이번에는 짐을 차에다가 싣는 거네요. 간단하죠? 어렵지 않죠? 너무나 쉽죠? 이렇게 해가지고 삑 해가지고 삑 넣어주면은 완전 끝. 그 다음에 이제 체크 포인트로 차량을 움직이세요. 잠깐만요. 근데 얘는 일단 뒤로 좀 빼줘야 되거든요. 차량이 빠져야 되니까 일단 뒤로 뜨뜨뜨 빼주시고, 요거 이제 요거를 운전을 할 겁니다. 이 차를 운전을 할 건데 사람 조심해야 한다고 해줘. 조심조심, 정말 조심히. 저기요 아저씨, 차 있잖아요. 띠디 빵빵 빵빵. 진짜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차 이렇게 위험한데요. <laughs> 이렇게 하실 거예요, 네. <laughs> 자, 차도로만 가야 돼요. 사람 진짜 절대로 사람을 치면 안 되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좋습니다. 너무나 간단하다. 별은 없지만 이 게임 단점을 알아냈어요. 네. 광고가 너무 많아요. <laughs> 아니, 광고가 뭐 한 10초 플레이하면 광고 보고 10초 플레이하면 광고 보고, 이 말입니까? 네, 말이에요. 10분에 한 번씩이나 <laughs> 5분에 한 번씩이면 이해를 하는데요. 세상에 마상이요. <laughs> 올렸는데 안 닿는데요? 아니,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았어요. 자, 여기다가요 이렇게 놓고요, 내립니다. 띠, 띠, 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고요? 뒤로 빠지세요. 오케이, 오케이. 살짝 올려, 살짝 올려, 살짝 올려서 그 수평을 맞춰주고 뒤로, 아유, 그 내려놓고, 그렇지, 내려놓고 뒤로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그렇지. 그 다음에 쭉 내린 다음에 다시 또 앞으로 쭉 들어가가지고 이거를 쭉, 비틀대지 마시고요. 좋았다. <laughs> 예, 레벨 10 클리어. <laughs> 너무나 간단한 것. <laughs> 엘리베이터는 자동으로, 아직도 튜토리얼이야? 아, 세상에. 엘리베이터 자동 운전이니까 빨리 올라가야 돼요. 빨리, 최대한 빨리 올라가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찡 올라가면은 그대 이제 이어가지고 바로 일로 쑥 쑥 들어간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별 쉽게 3개 모을 수 있으니까 모으고 가도록 하죠. 그 다음에 틀어요, 틀어요, 틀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뒤집어졌다. 저기서 속도 조절이, 부서지는 줄. <laughs> 아, 여기 문이 있으면 어떡해요, 이거. 엘리베이터 <laughs> 문 열다 내려오면 어떡하려고. 큰일 났네, 저거. 자, 별 저거 하나 먹는 거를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꺾기가 굉장히 귀찮아지니까요. 방금 보셨죠? 떨어지는 거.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클리어가 됐고요. <laughs> 엘리베이터를 운행하기 위해 차량을 버튼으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옮길 차량은 이 차량이고, 그러니까 체크포인트로 옮길 차량은 이 차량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를 가가지고 요거로, 아니 사람들 뭐하고 차로 밟으니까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세상에 마상이요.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요. 아니 사람들은 뭐하고 차로 저걸 밟냐고요. 네. 아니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차로 다 하고 있습니까? 네. 저기요. 빨간색 버튼을 지나면 비활성화됩니다. 체크포인트로 차량을 운전하세요. 뭐지? 일단은 빨간색 버튼을 밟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저 엘리베이터가 위로 올라오네요. 올린 다음에 다시 내려야겠죠? 아하. 자, 그러면은 이 올라와 있는 차를 여기다가 조심스럽게 세워놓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서 이거를 뒤로 쑥 빠지면은 저게 쑥 내려올 것이고, 아유, 아유, 안 돼요! 뒤로 쑥 내려올 것이고, 그렇지, 그렇지. 자, 살짝 살짝 조심스럽게 틀어서, 자, 여기 대기시켜 놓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이제 차를 좀 세워줘야 되는데 좀 크게 돌게요. 크게. 끼. 아, 뭐야!
아, 뭐예요? 아니, 무슨 도시가 있다고요? 아니, 세상에 마상이요. 이거 아까 보니까 떨어져도 괜찮던데 그냥 한 번에 떨어져 볼까요? 갑니다. 아, 너무 빨리 갔나봐. 속도를 좀 줄이고 천천히 갔어야 됐는데. 자, 좋아요. 아이쿠 아이쿠, 뒤집어지네. <laughs> 뒤집어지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가야겠어요. 아이 세상에, 이거 잠깐 뒤집어질 줄이야. 이거 생각지도 못했구만요. 그래도 떨어지는 것만 아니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도 않네요. 자, 이제 뒤로 다시 또 빠져주고 슈, 그렇지, 됐다. 이제 요거 바로 그냥 내려가 줍니다. 요 정도 높이면 괜찮겠지, 그치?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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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자, 천천히 천천히, 속도 천천히, 속도 천천히요. 자, 안전운전 언제나 어디서나. 경찰차도 있죠. 과속 운전하면 경찰 아저씨한테 잡혀가니까 조심조심 조심조심. 물론 경찰이 있다고 해서 조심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늘 조심해야 되는 거죠. 과속이나 이런 거는 버릇이 되니까 늘 조심하셔야 돼요. 평소에 버릇이 되지 않도록. 그래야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가요. <laughs> 짜잔, 됐다. 13탄 튜토리얼을 언제 끝나려나. 박스 눌러 버튼 활성화 시킬 수 있습니다. 네, 박스로 버튼을 활성화 시킬 수 있는데요. 체크포인트로 차량을 움직여야 한다. 근데 체크포인트로 차량을 움직여야 하는데, 어허, 이거 박스를 떨어뜨려야겠구만. 이거 박스를 슬슬슬슬 밀어가지고요. 떨궈 주시면요, 꽝 하고 밟히면서 엘리베이터가 올라갔는데 저게 먼저 올라가 버리면은 안 되거든요. 왜 안 되냐? 얘가 먼저 가 있어야 되거든요. 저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laughs> 자, 여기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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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사고 나면 안 된다 그랬죠? 조심조심히, 언제나 늘 조심이 좋습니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가가지고 이제 박스를 밀어줍니다. 한 번에 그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었죠. 좋았다. 자, 별 한 개, 별 두 개 먹어볼까? 별 두 개 하고 옆으로. 왜 이래? 아이, 엘리베이터. 다시 올라오겠지? 다시 올라온다. 다행이에요. 괜찮아요. 아직 살아있어. 아직 죽지 않았다고요. 네. 또 저기서 또 저기에 욕심을 내다가 또 큰일 날 뻔했구만요. 1mm 운전, 1mm 운전, 1mm 운전. 돌려야 돼. 조심해서 돌려야 돼요. 혹시라도 사고 나면 안 되니까 브레이크는 항상 밟으면서 슬금 슬금. 그렇지, 됐다. 천천히 천천히. 사람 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렇지, 좋았다. 예, 14탄. <laughs> 다음.
짐을 목적지로 운반하세요. 짐을 목적지로요? 한 대로 하는 게, 아, 짐만 목적지로 가면 되는 거구나. 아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요, 이거 든 다음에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넣어주시고요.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로, 아이고, 살짝 올려주시고요. 바퀴 내려앉도록, 아이고, 아이고, 살짝 내려주시고요. 짐이 내려갈 수 있도록, 그렇지. 이렇게 해주고, 너. 자, 차 운전 조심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밟아줄 겁니다. 요거를 밟아주면 어떻게 되느냐? 저게 올라가겠죠. 그쵸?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이 친구로 바톤을 터치해야 됩니다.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이것도 엘리베이터 또 내려갈지도 모른다. 자, 살짝 올려주고, 오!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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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우. <laughs> 아우, 그게 떨어집니까? 네. <laughs> 아이, 세상에 마상에 그게 떨어질 수가. <laughs> 아이씨. <laughs> 이렇게 떨어져 버리네. <laughs> 오, 사람 치면 안 된다 그랬죠? 정말 조심해야 돼요. 마이크로 운전, 마이크로 운전, 마이크로 컨트롤, 스포츠카 레이서보다도 더 정확하고 더 정밀하게 그런 식으로 운전을 해야 되는 것이죠. 서두르지 말고요. 천천히 끝까지 집게를 쑥 밀어 넣고 그 다음에 들어 올리도록 해요. 안 그러면 아까처럼 또 쏟아질 수가 있으니까요. 됐죠? 자, 이제 뒤로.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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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아직 떨어진 게 아니야. 조심히 조심히 더 조심히. 됐어요. 자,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요. 좋아요. 이제 슬금슬금 관성의 법칙을 영향을 받기 때문에 너무 빨리 움직이면은 짐상자가 땅으로 떨어져 버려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다시 주워와야겠죠. 다시 주워와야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힘들겠죠. 힘들면은 안 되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쏙 넣어주면은 완성이 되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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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 통들은 터질 수 있다고요? 아, 터지는 거 좀 치워주세요. 아니, 왜 터지는 걸 여기다 내려놓고 도대체 왜, 공사장에 폭발물을 두고, 아니 무슨 폭발 그거 할 것도 아닌데 폭발물을 왜 공사장에 두는 겁니까? 도대체가. 미안해요. 차. 아, 괜찮아요. 주차 중인 차는 보험 처리하세요. 보험 처리하시라고요. 네, 알았죠? <laughs> 자, 이거 터집니다. 괜찮아요. 터지는 것보단 나아요. 아니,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공사 현장 이렇게 폭발물 막 놔둬도 돼? 화기연금 모아놔야지. 이 녀석들이 이거 안 되겠구만. 좋아요. <laughs> 아, 제발요. 아이, 녀석들이 이거 이제 됐어. 이제 이거까지만 할 거야. <laughs> <laughs> 아니, 박아버려. 차는 박아도 돼요. 네. 차는 수리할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사람은 절대 치면 안 돼요. 아, 차 박는 것도 주차돼 있는 차 실수로 박고, 근데 박은 다음에 도망가면 안 되고요. <laughs> 보험 들어있고 물어줄 자신이 있을 때만 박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인 즉슨 절대 박으면 안 된다는 소리죠. <laughs> 자, 이제 뒤로 조심스럽게 운전을 해줘야 되는데요. 좋아요. 트레일러 운전의 달인이 되어보겠습니다. 예전에 그 뭐지? 달인 그거 직업의 달인인가? 그거 할 때 그 달인이 있었거든요. 포크레인 달인. 막 포크레인으로 막 계란도 막 깨고 막 계란을 세우는 거였나? 어쨌든 굉장히 잘 다루시던 분이 있었었어요. 왜 이렇게 연결이 안 되지 이거? 창 됐다. 체크포인트요? 아, 되게 먼데 이거. 일로 이렇게 가가지고, 오, 와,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진짜 위험했어요. 집중하시라 그랬죠. 집중하라 그랬지 내가. 집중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렇게 터져버리죠. 저렇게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괜찮습니다. 컨테이너가 터진 거니까요. <laughs> 자, 고작 별 하나 떨어진 거니까요. 괜찮아요. 아무도 다치지도 않았고 아무도 피해를 본 게 없습니다. 제가 별을 잃어버린 거밖에 없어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요. 어이, 이 차량이 운전하기. 아니에요. 친구 아니에요. 저 사람 돈 거예요. 보험 사기꾼 아니야 이거? 이 사람들이 이거 차가 이렇게 있는데도 이렇게 대로변으로 이렇게 다니시나? 이래도 되는 겁니까? 비키세요. 비키시라고요. 삐, 삐, 빰빰. 아, 빨리 좀 가시라고요. 네. 아니, 사람들이 이거 <laughs> 아주 그냥 여유 작작하시구만요. <laughs> 자, 이어가지고 빠르게 재빠르게 꺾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쇽쇽쇽쇽쇽쇽쇽. 됐다. 다 왔다. 예. 요, 맨, 요. <laughs> 아, 했어요. 이거 깼어요. 깼다고요. 네. <laughs> 출구는 뭐야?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뭐였죠? Construction Crew라고 하는, 네, 게임이었는데요. 와, 뭐야 이거 종류도 되게 많네요. 도시도 있고 북쪽도 있고 보너스도 있고. 보너스는 뭐야? 보너스 할 수 있나? 아, 못하네요. 보너스 다른 것도 다 깨야 되나봐요. 어쨌든 굉장히 할 수 있는 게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막 뭐야, 탱크 아니야 이거? 탱크는 아닌 것 같고, 화장실 공사도 하는 거고, 배 타는 것도 있고, 헬기로 나르는 것도 있고, 그 롤러로 미는 것도 있고, 기중기로 끄는 것도 있고, 별게 별게 다 있네요. 포크레인도 있고, 와, 세상에 마상이 아니 이렇게 볼륨이 클 수가. 무려 몇 분 했죠? 거의 한 20분 한 것 같은데 튜토리얼도 깨지 못했다니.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긴 할 텐데요. 여러분들은 직접 끝까지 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Construction Crew 3D라는 게임이었어요. 그럼 안녕. <laughs>